오. 야, 몇세? 어, 잠깐만, 이거 뭐가, 뭔가 이상. 오! 아! 총알 어디 갔어? 자식아. 오! 잉? 아, 이 팔밖에 안 달아, 이게? 막. 아! 오, 샤! 아, 하지마, 하지마! 그러지마! 아, 돌이 딱 가리네. 아유, 씨. 아유, 딱 가리네, 진짜. 저게 뭐야? 깜짝이야. 저김? 올편임? 망했는데? 자리 왜 이래? 아, 저거! 오! 와, 코스트 일 인공 봐라, 씨. 너네 왜 또 가, 가서, 가서 뒤졌어?
아, 안 돼! 돈이 안 풀렸어요. 이해 좀. 어, 뭐야, 이거 좋은데? 어디서 쥐새끼 소리가 나냐? 나와. 왼쪽, 오른쪽. 오우! 오! 오! 어, 총알! 비상, 비상! 어, 이 살리네, 이걸! 총 들어, 이 새끼! 아유, 망할 게임! 아니, 뭐하는 거야, 진짜, 우리 편 맨날. 개 짜증나네. 뭔 소리야, 이거. 어, 잠시만! 어우, 쉣. 오지 마, 진짜. 가만 안 둬. 어, 얼마나 더 해줘야 돼? 두 번째 판 이슈. <laughs> 두 번째 판 이슈. 넘어갑시다. 아니, 개똥총 못 쓰겠네, 그냥. 오! 오, 쉣. 아, 살리지 마! 안 돼! 망했다! 이때 올라가야 돼. 지금 올라가야 돼. 오! 어디야, 살리는 거? 안 살린다.
와, 심장 떨려. 갔어 이미? 잘 가라. 야, 일 대 일을 쫄아서 도망가냐? 어, 노. 날 쏘면 안 되는데? 총알 먹을래 했는데. 세 군데인데? 다 나온 건가 이러면? 여기 하나랑 돌 뒤 하나? 자기장 내 쪽이고. 아, 이걸 푸시해? 왜 그래? 어, 세 군데밖에 없는데 이걸 선push를 해? 어, 무서워. 어! 나 어떡해, 씨. 이건 뭐, 여기가 최선인데? 오! 오! 존나 무섭네. 오! 지금 세 군데라 참아야 돼. 지금 하면 안 돼. 어, 누구야? 눈 깔아, 씨. 보기만 해. 오, 피치형 죽인다? 이건 못 참아, 진짜. 이건 못 참아. <laughs> 야미. 오! 마마! 어, 갈 데가 없다. 어떡해?
우와! 후! 아! 아, 노! 놔라, 이 개자식아! 아, 참을걸, 씨.
And I don't really know what comes next. I'm just doing my